이 세상에 온 이유는 뭘까요? 노동자가 되기 위해서 왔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온 이유는 노동자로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신비한 세계를 여행하고 놀라워하고 보면서 내 삶의 의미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반론이 있죠. 이 얘기를 듣는 순간부터 반론이 생각나. 어떤 반론이 생각나죠? 야, 누구는 여행하는 영혼이 되고 싶지 않느냐. 근데 현실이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게 현실이죠.
맞는 얘기입니다. 먹고 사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다리를 자르고 날개를 꺾고 우물가로 사실 돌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인 거죠. 나의 부모님, 나의 자녀들, 배우자, 내가 보살피고 싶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다시 우물가로 돌아가야 됩니다.
마음 아파. 맞아.
그게 문제가 돼요. 우리 부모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됩니다. 그들이 우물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있는 뒷모습을 보면서 그 자녀들은 그 모습을 가슴 깊이 잔상으로 남겨요. 그리고 그 잔상은 나에게 의무와 당위로 다가오게 됩니다. 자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나도 저래야 하는 거구나. 나중에 내가 어른이 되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날개와 다리를 꺾고 나도 우물을 파는 영혼이 되어야 되는구나. 이 얘기가 어떻게 보면 크게 사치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이라는 내 눈앞에 바로 있는 사람들을 떨쳐내고 혼자 도망치는 것이 너무 이기적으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아, 이것은 내가 거쳐가는 잠깐의 임시적인 나의 여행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환경 때문에 함몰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행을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이 무거운 중력을 박차 올라가지고 처음으로 날개를 펴고 날아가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도움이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당신이 희생하지 않고 주체적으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때 그들도 아, 나도 저럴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혹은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주체적이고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드디어 살 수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거 끝나고 뭐 하십니까?
집에 가야죠, 그죠? 날씨가 너무 춥긴 하고 너무 늦긴 했었는데 끝나면 보고 싶은 사람한테 좀 전화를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러 가서 그 사람의 맑은 눈을 보면서 보고 싶었다라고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돌아와서는 정말 열심히 일하세요. 직장을 얻고 돈을 벌고 그래서 안정적인 보금자리를 만들 수 있게끔, 그리고 그 보금자리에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 보고 싶었던 사람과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또 헤어지겠죠. 그럼 괴로워하세요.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그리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겠죠. 그리고 그 사람과 인생을 아름답게 산 다음에 나이가 들어 머리가 백발이 성성해지면 청년들을 앞에 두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거 끝나고 뭐 할 거냐? 가서 보고 싶은 사람한테 전화를 걸어라 라고 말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마지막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인생이 살만하더라, 인생이 아름답더라 라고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